VR은 버츄얼 리얼리티의 약자다. 우리나라 말로는 가상현실이다. 5G 시대에 들어서면서 가상현실, 증강현실 이런 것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사실 우리들에게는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은 미래의 것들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오늘은 VR이 어떻게 발전했는지에 대해 한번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다. VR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우선 가상현실이라는 개념이 언제 처음 등장했는지 알아보자. 지금으로부터 거의 100년 전인 1938년에 처음 등장했다. 물론 이때의 가상현실은 지금처럼 컴퓨터로 현실 자체를 구현하는 수준은 아니었다. 당시 가상현실은 프랑스의 극작가인 앙토냉 아르토의 책 잔혹 연극론에 등장한 용어였는데, 연극을 할 때 극장의 배우, 소품, 배경 등 여러가지 요소들이 관객들을 작품에 완전히 빠져들게 해 마치 가상현실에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들게 한다는 뜻으로 사용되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가상현실과는 다른 느낌이지만 경험자가 현실에서 벗어나 만들어진 현실을 경험한다는 점에서는 같다고 볼 수 있겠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가상현실은 언제 처음 나타났을까? 가상현실을 알려면 우선 현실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다. 물론 철학적으로 들어가면 더 깊은 내용들이 나오겠지만 오늘은 우리가 현실이라고 느끼는 외부 세계와 어떻게 소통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만 생각해보자. 우리는 여러 감각기관들을 이용해 주위를 둘러싼 사물들을 감지하며 현실을 느끼고 있는데 이 중 시각과 청각이 절대적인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 논문마다 다르지만 주로 시각이 70%, 청각이 20%, 나머지가 10%라고 말한다. 이만큼 인간은 현실을 인지하는데 시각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편인데, 바꿔 말하면 인간을 속이기 위해선 시각부터 정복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하다. 그렇다면 우리가 시각 정보를 받아들이는 기관인 눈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 바로 사물을 입체로 볼 수 있다는 점이다. 우리는 아주 당연하게 모든 사물들을 입체로 보고 있지만 사실 그렇지 못한 생물들도 많이 있다. 그리고 이 입체감은 우리가 현실과 현실이 아닌 것을 구분하는 데 큰 정보가 된다. 우리가 아무리 현실과 똑같이 생긴 8K TV의 영화를 보아도 그걸 현실이라고 느끼지 않는 것처럼 말이다. 1838년에 영국 과학자 찰스 휘트스톤은 인간의 양쪽 눈이 서로 다른 상을 보고 있고 이 때문에 사물을 입체적으로 볼 수 있다는 입체시를 처음 발견하게 된다. 인간의 눈이 서로 다른 시점에서 하나의 사물을 바라보면 각기 다른 두 개의 상이 뇌에 전달되고 뇌는 이걸 바탕으로 사물과 사람 간의 거리, 깊이감을 계산해 입체감을 느끼도록 해준다는 것이었다. 우리의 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 발견했다는 것은 반대로 어떻게 속일 수 있는지를 발견했다는 것과도 같은 의미라 볼 수 있는데, 휘트스톤은 자신이 발견한 입체시를 바탕으로 스테레오스코프의 초기 모델을 제작할 수 있었다. 그리고 이 기술은 지금의 3D 기술의 토대가 되었고 더 나아가 가상현실을 구현하는 가장 기초적인 원리가 되었다.
입체시의 발견 후 입체경, 애너글리프, 편광필름 등 여러 3D 관련 기술들이 나왔지만 사진과 영상의 생동감만을 더해줄 뿐 사람이 이를 현실이라고 속을 정도까지는 발전하지 못했다. 지금이야 우리가 가상현실이라 하면 흔히 오큘러스나 바이브 같은 HMD, Head Mounted Display, 즉 머리에 쓰는 디스플레이를 떠올리지만 20세기 이전까지는 이런 방법이 대중화되기 전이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아는 모습의 HMD형 VR 장비는 1935년 스탠리 와인바움의 저서 피그말리온 안경에 처음 등장한다. 작중에서 메인 캐릭터가 현실 같은 영화를 볼 수 있는 고글을 발명한 교수를 만나게 되는데, 이 고글은 시각, 청각, 후각, 촉각을 재현해주어 착용자가 실제 영화 안에 들어간 것처럼 느끼게 도와준다. 또 영화 안의 캐릭터들과의 대화도 가능하게 해준다. 지금 보면 상당히 시대를 앞서 나간 생각이었다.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흘러 1961년에 필로 코퍼레이션의 두 엔지니어가 최초의 모션 tracking HMD를 제작하게 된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가상현실 기기보단 군인들이 원거리에서 위험한 지형들을 확인할 수 있는 군용 목적에 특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완전한 VR 기기로 보기엔 애매하다. 그에 반해 1965년에 이반 서더랜드에 의해 제안된 HMD, 궁극의 디스플레이는 기획 단계부터 현실을 시뮬레이션해 착용자가 진짜 현실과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만드는 것이 목표였다. 컴퓨터를 이용해 3D 가상현실을 구현하고 실시간으로 반응한다는 점에서 그의 연구 결과는 현대 VR의 청사진으로 거론되기도 한다. 그리고 3년 뒤 서더랜드는 그의 학생 밥과 함께 최초의 HMD, The Sword of Damocles를 제작한다. 이전의 HMD처럼 영상을 보여주는 카메라에 부착된 것이 아니라 컴퓨터에 연결되었던 HMD는 간단한 가상의 wireframe 구조물들을 보여주었다고 한다. 착용자가 보는 시점에 따라 3D 모델도 함께 변화하는 모션 tracking도 구현이 되어 있었지만 정작 장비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 머리에 쓰지는 못하고 천장에 줄을 매달아 머리에 얹는 느낌으로 착용할 수밖에 없었다고 한다. 그 뒤에도 연구용, 군용으로 여러가지 VR 기기 HMD가 제작되어 왔지만 기본적으로 상업용 제품이 아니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이걸 알기란 쉽지 않았다. 애초에 HMD를 연결해야 하는 당시의 컴퓨터 자체가 일반 가정용이 아니었기 때문이기도 하다. 하지만 1980년대에 들어 VR용 HMD 기기를 상업용으로 제작하려는 사람이 나타난다. 1985년에 미국의 컴퓨터 과학자 제런 레니어가 그의 연구진들과 함께 VPL 리서치라는 회사를 만들고선 이상하게 생긴 고글과 장갑을 하나 만들었는데, 이들은 각각 아이폰 HMD와 데이터 글러브라는 이름을 갖고 1989년에 정식 출시되었다. 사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영상을 보여주는 HMD와 그걸 조작하는 장갑형 컨트롤러였다. 근데 이때 출고가가 9,400달러에 달했으니 사실상 기업 말고는 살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아쉽게도 상업적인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이전의 가상현실이 사람들에게 상당히 추상적인 개념이었던 것에 비해 HMD와 컨트롤러를 통해 VR을 대중에게 알린 것에 의의를 둘 수 있겠다. 사실 VPL의 자금줄이 되어주던 미국의 나사 이야기도 빠질 수 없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분량 조절을 위해 넘어가도록 하겠다. 1980년대까지의 VR은 주로 군용, 기업용을 위해 제작되었다. 장비 자체도 고가이고 대량 생산이 불가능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1990년대에 들어서면서 이런 VR 기기들을 일반 소비자들에게도 팔아먹겠다는 나름 용기 있는 기업들이 나오게 되었다. 1991년 더 버추얼리티 그룹은 버추얼리티라는 VR 아케이드 기기를 선보였는데 게이머들이 의자처럼 생긴 장비에 헤드셋을 쓰고 앉아 3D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기기였다. 우리나라에도 1992년에 압구정과 에버랜드에 들어온 적이 있지만 크게 인기를 끌지는 못했다. 그리고 당시 메가드라이브로 큰 인기를 끌던 세가에서도 VR HMD를 내놓는다고 발표했었다. 가격도 $200였으니 일반 소비자들이 살만한 첫 VR HMD가 되는 셈이었다. 하지만 4개의 전용 타이틀까지 제작했었으나 실제로 시중에 출시되지는 못했는데 너무 현실감이 좋아서 사람들이 다칠까봐가 그 이유였다. 세가의 실패를 가만히 바라보고 있던 또 다른 콘솔 강자 닌텐도가 1995년에 버추얼 보이를 출시했다. 광고부터 이세계물인 이 닌텐도의 버추얼 보이는 $180라는 저렴한 가격에 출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빨간색으로만 표현되는 화면과 적은 수의 타이틀 때문에 시장의 외면을 받게 됐다. 출시 후 1년을 버티지 못하고 시장에서 사라져버렸다. 이후에 버추얼 IO의 eyeglasses, 포르테의 VFX1 같은 기기들도 출시했지만 결과는 비슷했다. 계속되는 실패로 뜨거웠던 VR에 대한 대중의 기대는 빠르게 식어갔고 1999년에 개봉된 워쇼스키 형제의 역작 매트릭스가 잠시나마 가상현실의 불씨를 다시 키우는 듯 싶었으나 2010년대에 들어서기 전까지 VR은 시장의 관심 밖에 떨어져 버렸다. 팔머 럭키는 소위 말하는 가상현실 오타쿠였다. 이미 어리긴 했지만 더 어렸을 적부터 소드아트 온라인 같은 가상현실 관련 애니를 보고 자라는 팔머 럭키는 가상현실을 실제로 체험해보기 위해 고장난 중고 휴대폰을 고쳐서 번 돈으로 직접 VR 기기들을 구매하기도 했다. 하지만 싼 값에 구매한 기기들은 가상현실 기기라 부르기에도 민망한 수준이 많았고 그나마 좀 쓸만하다 싶은 장비들은 가격이 수백만 원을 호가해 학생인 팔머에겐 부담이 되었다. 그래서 팔머는 더 싸게 더 좋은 가상현실을 경험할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에 직접 DIY HMD를 만들기로 결심한다. 중고 핸드폰을 고치는 데에는 일가견이 있던 팔머는 값싼 중고 스마트폰에 질 좋은 LCD 화면과 자이로 센서들이 들어가 있는 점을 이용하여 오큘러스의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이걸 자신이 활동하던 VR 커뮤니티 포럼에 올리게 된다. 이때가 2010년이었다.
팔머가 재미로 올렸던 오큘러스의 프로토타입을 보고 깊은 영감을 받은 사람이 한 명 있었다. 바로 둠, 울펜슈타인 같은 역사적인 게임들을 제작한 레전드 개발자 존 카맥이었는데, 평소에도 가상현실에 관심이 있었던 존 카맥은 커뮤니티에 올라온 팔머의 게시글을 보고 이거다 싶었는지 고등학생 팔머에게 연락해 전문가로서 많은 도움을 주었다. 스마트폰의 자이로 센서를 이용해 머리의 움직임을 트래킹할 수 있게 해주고 렌즈로 화면을 확대했을 때 생기는 왜곡을 보정하기 위한 역왜곡 렌더링을 추가해 주었다. 팔머가 천재적인 발상을 해 새로운 VR 시대의 포문을 열었다면 이 구상을 현실화한 것은 또 다른 천재 개발자 존 카맥의 지원 사격이었다고 볼 수 있다. 팔머가 처음 오큘러스를 제작할 때 VR DIY kit을 목표로 했던 것과는 달리 오큘러스의 시장성을 본 존 카맥은 자체 생산을 해 팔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조언했다. 덕분에 팔머는 2012년에 오큘러스 개발 초기 자금을 위한 킥스타터를 오픈하고 약 240만 달러를 모금하며 그야말로 초대박을 터뜨리게 된다. 운 좋게도 2010년대 초반부터 킥스타터 같은 크라우드 펀딩이 주목을 받고 있던 터였기 때문에 VR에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들에게도 20살짜리 팔머의 크라우드 펀딩 성공 스토리는 빠르게 입소문을 탔고 덩달아 VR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 한껏 키우는데 한몫하게 되었다. 결국 초기 자금과 광고 효과까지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은 말 그대로 신의 한 수였다. 이후 오큘러스는 DK1, DK2에 걸친 개발자 버전들을 내놓고 오큘러스의 영향을 받은 다른 업체들도 VR 기기의 개발을 시작하게 된다. 그리고 2014년 또 하나의 대형 사건이 VR 시장을 강타한다. 오큘러스는 원래 게임 플랫폼 스팀을 소유한 밸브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소비자들에게 판매 가능한 양산형 제품 개발에 몰두하고 있었다. 그런데 2014년 3월 26일 페이스북이 오큘러스를 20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지불하고 덜컥 사버리고 만다. 오큘러스 본사에 방문해 직접 장비를 시연해본 페이스북의 CEO 마크 저커버그가 가상현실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보고 오큘러스 자체를 인수해버린 것이다. 덕분에 오큘러스를 창업한 팔머 럭키는 순식간에 어마어마한 부를 거머쥐며 실리콘밸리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세기의 인수로 언론의 조명을 받으며 킥스타터 때보다도 훨씬 크게 VR을 대중에게 소개하는 효과를 낳기도 했다. 이때를 기점으로 여러 IT 업체들이 VR 시장에 뛰어들어 자신들이 연구하고 있는 VR 기술들을 앞다투어 발표하기 시작했다. 갑자기 오큘러스를 뺏기게 된 밸브는 HTC와 손을 잡고 최초의 6DoF VR HMD 바이브를 발표했고, 소니는 PS4와 함께 쓸 수 있는 프로젝트 모피어스 PSVR을 발표했다. 삼성은 오큘러스와 협업해 삼성 핸드폰을 이용하여 VR을 경험할 수 있는 기어 VR을 발표하고, 구글은 스마트폰과 골판지만 있으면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구글 카드보드를 발표했다.
2016년에 오큘러스 리프트와 HTC 바이브가 출시되고 두 번째 VR 붐이 찾아왔다. 머리의 기울기만을 tracking했던 3DoF 시스템을 이용한 기존의 VR 장비와 달리 lighthouse를 방에 추가로 설치해 플레이어의 위, 아래, 앞, 뒤 움직임까지 모두 추적할 수 있는 6DoF 시스템을 탑재한 HTC 바이브가 출시되면서 이용자들이 더 높은 수준의 가상현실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고, 덕분에 게임 산업용을 위한 고성능 PC VR 시장이 형성되었다. 생김새는 웃기지만 무려 200도의 시야각과 4K급의 화질을 제공하는 파이맥스 같은 high-end PC VR 기기부터 런닝머신처럼 사람의 움직임을 tracking하는 옴니, full tracking을 위한 가성비 좋은 tracker 캣 VR, 무선 PC VR을 위한 바이브의 무선 어댑터, 마이크로소프트가 제작한 AR 기기 홀로렌즈, 삼성의 PC VR 오디세이 등 영상에 다 소개하기 벅찰 정도로 많은 VR 관련 장비들이 쏟아졌다. 물론 비싼 가격의 고성능 PC VR과 반대로 저렴한 가격의 구글 카드보드형 VR 장비들도 많이 보급됐다. 다만 저렴한 가격만큼 저렴한 품질로 오히려 많은 이용자들에게 VR에 대한 안 좋은 인상을 남겼다는 평가도 있다. VR 장비들에 발맞춰 VR 관련 콘텐츠들도 많이 개발되기 시작했다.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평가가 주를 이루었지만 비트세이버, VR 챗 같은 게임들이 나름의 fan base를 확보하고 버추얼 유튜버들도 등장하기 시작했다. BBC 같은 대형 방송국들도 VR로 경험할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해 선보였고, 자체 제작한 고품질의 VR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VR 테마파크도 생겨났다. 우리나라에도 VR방이 생겼다. 하지만 2016년에 1세대 VR 장비 출시 이후로 화질 개선 정도의 업그레이드만 이루어지는 정체기가 지속되면서 비싼 돈을 주고 구입한 VR이 생각보다 즐길 거리가 없더라는 분위기가 형성되었다. 소수의 VR 매니아들만 죽어라 VR챗에서 놀 뿐 일반 소비자들이 100만원이 넘는 금액을 지불하기에는 아직까진 메리트가 떨어졌던 것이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삼성 같은 회사들이 슬슬 VR에서 손을 빼거나 AR로 넘어가기 시작했고, VR 기기의 대중화가 늦어지면서 콘텐츠 제작자들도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VR 콘텐츠를 제작하지 않아 새롭게 출시되는 콘텐츠의 수도 당연히 줄게 되었다. 잠시 침체되었던 VR 시장을 다시 움직일 만한 사건들이 2019년에 등장했다. 첫 번째는 오큘러스 퀘스트, 밸브 인덱스 같은 2세대 VR 기기들의 등장이고, 두 번째는 하프라이프 알릭스 같은 triple A급의 VR 콘텐츠의 등장이다. 우선 2019년에 오큘러스는 자사의 2세대 PC VR 오큘러스 리프트 S와 최초의 제대로 된 standalone HMD 오큘러스 퀘스트를 발표했다. 이전에도 오큘러스 고, 바이브 포커스와 같은 standalone 헤드셋들이 있었지만 퀘스트는 외부 센서 없이 6DoF를 지원하는 최초의 HMD였기 때문에 고사양 PC, tracking용 센서, 케이블 같은 것들이 모두 필요 없는 진정한 의미의 2세대 VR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그리고 밸브가 처음 선보인 자체 개발 HMD인 인덱스 역시 PC VR이라 선으로 연결되어야 한다는 한계와 외부 센서가 필요한 점은 퀘스트에 비해 아쉬웠지만 애초부터 최고의 VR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제작된 만큼 144Hz까지 지원하는 주사율과 한쪽 눈당 1440 곱하기 1600에 달하는 화면 해상도, 손의 움직임까지 tracking할 수 있는 새로운 컨트롤러 너클스까지 제공하면서 PC VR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는 평가를 받았다. 거기에 인덱스 출시와 함께 공개한 밸브의 triple A급 게임 하프라이프 알릭스를 통해 VR 게임은 이렇게 만들어져야 한다를 제대로 보여주면서 다운되고 있던 VR 시장에 생기를 불어넣었다. 드디어 현재까지 왔다. 페이스북은 2020년 9월 이전 퀘스트 1에 비해 $100 가격을 인하한 퀘스트 2를 $299에 공개했다. 가격은 내려갔지만 90Hz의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고 픽셀 수가 약 50% 증가했으며 standalone 헤드셋의 최대 약점인 프로세서 성능도 2배 이상 증가했다. 그리고 좀 더 개량된 컨트롤러와 함께 추가 컨트롤러 없이 카메라만으로 사용자의 손을 인식할 수 있는 hand tracking 기능도 더 다듬어서 들고 나왔다. 또한 USB-C 케이블을 연결해 퀘스트를 PCVR처럼 구동하는 오큘러스 링크 서비스 출범 이후 갈 길을 잃고 말았던 오큘러스 리프트 시리즈를 더 이상 제작하지 않는다고 발표하면서 사실상 PCVR과 standalone VR을 하나로 합쳐 단일 플랫폼으로 재정비했다. 스팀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양손을 함께 잡아 새로운 도전자로 떠오른 HP의 고해상도 VR 리버브 역시 전작의 여러 아쉬웠던 부분을 개선한 G2를 발표하면서 상용 VR 기기는 오큘러스, 바이브, 인덱스, G2 이렇게 4개가 주도권 싸움을 하고 있는 모양이다. 물론 1세대의 강자였던 소니는 2세대 VR이 안 나왔으니 사실 아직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뭔가 평가를 하긴 이르다. 그래서 살짝이나마 내가 생각하는 VR의 미래에 대한 망상을 풀어보도록 하겠다. 퀘스트2를 사전 예약하고 받자마자 열심히 써본 결과 이제 진정한 2세대 VR의 시대에 접어들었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다. 이제는 머리에 따라 움직이는 화면이 거의 delay가 느껴지지 않았고 애써 신경 쓰지 않으면 크게 눈에 띄지 않는 고해상도 화면에다가 아직까진 크게 tracking을 잃어버린 적이 없는 컨트롤러까지 이 모든 걸 추가 장비 필요 없이 오직 헤드셋과 컨트롤러만으로 구현이 가능한 점을 생각해 봤을 때 진짜 이제부터는 완벽히 2세대 VR이라고 불러도 아쉬움이 하나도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게다가 오큘러스가 과연 기기를 팔아서 크게 남는 게 있을까 싶을 정도의 저렴한 가격 책정은 애초에 페이스북이 퀘스트2를 팔아서 이윤을 남기겠다는 생각보다는 자기 돈을 쓰는 한이 있더라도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이 자신들의 VR 생태계 안에 끌어들이려는 전략이 아닐까 싶게 만든다. 절대 다수의 고객을 바탕으로 새로운 이윤 창출을 목표로 하는 플랫폼 지향성 사업 방식은 현재 넷플릭스부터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심지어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까지 가져가고자 하는 소위 말해 대세인 사업 방식이기 때문에 페이스북도 지난 10년간 스크린 기반의 인터넷을 SNS로 장악했던 것처럼 VR과 AR 시대가 올 그 다음 10년을 준비하기 위해 이전까지는 상상도 못했던 가격으로 퀘스트를 거의 뿌리고 있는 게 아닐까? 페이스북이 개인정보 사유와 같은 도덕성 문제만 잘 해결한다면 가상현실을 구현하는 데 초점을 맞춘 다른 VR 기기들과는 달리 애초부터 다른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경쟁자가 없는 것과 다름없다는 생각도 든다. 너네들은 이런 페이스북의 행보를 보면서 또 어떤 생각을 하는지도 궁금하다. 최고의 VR 경험을 선사하고자 하는 밸브의 인덱스가 미래가 밝을까? 아니면 사용 편의성을 최대한으로 생각해 또 다른 가상현실 왕국을 건설하려는 페이스북의 미래가 밝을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길 바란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다.